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새벽기도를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구십일 장 한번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찬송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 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사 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사 편 일 절에서 마지막 팔 절까지의 말씀. 시편 사 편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꾸미려 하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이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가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칠 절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로다. 아멘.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시편 삼 편의 말씀은 인생의 낮에 폭풍처럼 밀어닥치는 참담한 상황 속에서도 그 도망다니고 인간의 배신 때문에 참으로 속앓이를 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 혹독한 밤을 지나게 하시고 그 밤에 잠을 잘 수 있는 평안함을 주시고, 그리고 아침에 눈을 떠보니 내가 살아있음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 눈을 떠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다 하는 증거임을 알고 그 하나님의 붙드심을 찬송한 것이 시편 삼 편이다. 그래서 아침의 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과 관련해서 오늘 시편의 사 편 말씀은 바로 이, 이 하루 종일 내 마음에, 마음속에 불어닥치는 이 마음의 전쟁, 전쟁터와도 같은 이 마음의 소용돌이, 이것을 마음에 품고 참 입 밖으로 낼 수도 없고 누구에게 하소연할 수도 없는 그런 참담한 마음의 그 폭풍과 같은 그런 것을 속앓이를 하다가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마음의 기쁨을 다시 회복하고 저녁에 평안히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자기를 인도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저녁에 내가 이제 잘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고쳐먹고, 그리고 평안히 잠자리에 들게 하심에 감사해서 쓴 시가 바로 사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저녁의 시 또는 밤의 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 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떻게 이 마음의 전쟁터와 같은 이 마음을 추스릴 수 있는가? 다윗은 그 마음을 추스리는 방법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으로 찾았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그랬습니다. 이 일 절 처음에 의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그가 왜 이렇게 하나님을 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짖는가?
오직 자기의 삶을 전쟁터와 같은 이 마음을 호소할 수 있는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왜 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가? 그것은 처음과 끝을 모든 일의 결말을 아시는 하나님, 선이 이렇고 후는 이런 모든 일들, 지금 다윗이 겪고 있는 고난이 어떤 고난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삼 편은 압살롬 때문에 겪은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쓴 시라고 확실히 보여지는데, 표제에도 나왔듯이, 그러나 이 사 편은 그와 관련돼 있다는 설이 우세하지만, 그러나 정확히 어떤 상황에서 곤란을 겪고 있는지 억울함을 갖고 있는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좌우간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이 모든 억울함과 분노의 형편을 사람은 오해하고 곡해하지만 하나님은 아실 수 있다. 하나님은 처음과 끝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모든 사건의 전말을 아시는 그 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 마음이 치밀어 오르는 분노와 그 정말 어떤 일도 손 하나 까딱할 수 없는 그 마음의 떨림으로 인한 그 분노와 그 슬픔으로 인해서 살이 떨리고 손이 떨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가 어떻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 오직 하나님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쭉 인생을 봤을 때 하나님이 그 의로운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불의한 상황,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이 상황을 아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는요, 억지로 할 수 없는 것이죠. 기도는 하나님에게 하는 것을이라고 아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이 의로운 분이라는 것을 알 때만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다윗이 어떠한 의로운 하나님을 경험했는가? 그것이 바로 일 절 중반절에 나오는 겁니다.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그럽니다. 이 곤란이라고 하는 말은 아주 장소가 좁아서 옴짝달싹 할 수 없는 상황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디 바위 틈이나 어디 건물, 건물과 건물 사이에 몸이 끼어가지고 내가 어떻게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없는 상황. 우리가 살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맥이 빠지고 너무나 억울하고 분통해서 손이 떨리고 살이 떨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내가 소리도 지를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곤란 중에 있을 때 나를 너그럽게 하셨다. 너그럽게 하셨다는 이야기는 이 광활한 그 광야처럼 아주 넓은 들판처럼 큰 공간을 주께서 허락하셔서 이 답답했던 마음, 이 정말 억울했던 마음을 일순간에 녹여주시고 바꿔주시는 그런 경험을 했다 하는 표현입니다. 문자적으로는. 그래서 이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번 일에도 하나님, 내가 참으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삽니다. 내가 말할 수 없는 참으로 이런 슬픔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게 이번에도 이 곤란 중에 은혜를 베푸셔서 나를 너그럽게 하옵소서. 이 마음에 치밀어 오르는 분노와 이 마음에 격동하는 이 아픔을 하나님 잠재워 주셔서 오늘 저녁도 내가 잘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자들에게 이 사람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겠는가? 너희들이 음모를 꾸미고 너희들이 나를 음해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실 이 영광스러운 삶을 바꾸려고 하는가? 그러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꾸미려 하는가? 이렇게 그 나쁜 짓을 자행하는 자들에게 이제 그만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오늘 이 절의 말씀이지요. 그래서 여호와는 자기를 위하여 이 경건한 자, 즉 기도하는 자기를 얘기합니다. 다윗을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아무리 너희가 음모를 꾸미고 정말 영광을 바꾸어서 수치를 욕되게 하고 거짓을 만들어 헛된 일을 꾸며서 음해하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택한 경건한 자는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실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간구할 때 이 곤란하고 이 어처구니 없고 이 살이 떨리는 이 어려운 억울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것이다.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절로 크는 게 아니고 교회만 다니면 믿음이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곤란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분은 의로우신 분이다. 그분은 택한 자를 버려두시지 않는 분이시다.
그런 것을 확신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 은혜들이, 그런 믿음의 경험들이 쌓일 때 믿음이 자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면서 육 절에 주여, 주의 얼굴을 들어서 우리에게 비추소서. 다시 한번 이 상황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기도하자 칠 절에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한참 소용돌이 쳤던 전쟁터 같은 마음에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는 거죠. 이것이 기도의 위력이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도한 자에게만 얻는 기쁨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죠. 이것은 곡식을 거두었던 풍성한 그 결실을 맺었던 소출이 있었던 농부 때보다, 그렇게 떵떵거리게 살 수 있도록 물질의 풍성함을 주셨던 그때보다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주시는 은혜가 더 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이제 내가 팔 절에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인생의 잠자리에 들게 되는 것이죠. 이 평안이 오늘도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응답으로 있으셔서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경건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으로 이 하루를 평안히 사시고 오늘 하루의 일과를 마치실 때 단잠을 주무시는 은혜를 누리시는 마음의 내적인 평안함이 주어지시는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평안함을 허락해 주셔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하루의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를 베푸시고 생명으로 인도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선물처럼 받은 이 하루 주님을 위해 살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게 하시고 주의 일을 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 하루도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주의 평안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